이 날카로운 가시의 열매가 도꼬마리의 열매입니다. 지금 이곳 들판에 도꼬마리 열매들이 바짝 말라 있는데 이 열매를 채취해서 바로 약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열매에는 가시처럼 억센 털이 있어 옷에 잘 달라붙기도 하고 손으로 만지면 따갑기 때문에 이 열매를 채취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끼고 채취를 해야 합니다. 도꼬마리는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특히 항염증, 진통, 해열작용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한방에서 생약명이 창이자로 전초와 뿌리, 열매까지 모두 약재로 사용하는데 열매는 늦가을부터 겨울 사이에 익은 열매를 따서 말린 다음 볶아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맵고 쓴맛이 강하지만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보조약재로 활용되는 약초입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에는 리놀산, 비타민C, 사포닌, 올레산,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한방에서 비염과 축농증 같은 호흡기 질환과 이뇨 및 해열제로 처방하고 있으며 동의보감에서 도꼬마리는 풍으로 머리가 차면서 아픈 것과 풍습으로 인하여 팔다리가 허약해지고 아픈 것을 치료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비염과 축농증에 최고 좋은 약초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추워지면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비염은 만성 콧물, 코막힘, 가려움증, 구호흡, 발작성 재채기 등의 증상을 보이며 수술로도 고치기가 힘든 질환 중의 하나입니다.
도꼬마리 열매에 들어있는 리놀산과 사포닌, 올레산 등의 성분들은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침투를 막아주는 호흡기 질환에 좋은 성분들로 비염과 만성비염에 특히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도꼬마리 열매는 콧물이 흐르고 기침이 나는 것을 멈추게 해주며 코가 꽉 막히고 호흡이 불편하며 냄새를 잘 맡지 못할 때, 이때 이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 마시면 콧물이 멈추게 되고 코막힘이 뻥 뚫리며 호흡도 편안해집니다. 도꼬마리의 열매는 체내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질병에 대한 신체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기 때문에 이 도꼬마리 열매를 달여서 차처럼 가볍게 마시면 면역력이 증강됩니다. 도꼬마리 열매에는 다양한 항염증의 성분들이 들어있어 염증성 질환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릎이 아픈 관절염의 염증을 줄이고 염증으로 인한 통증도 같이 완화시켜줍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약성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쓰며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법제 과정을 거친 다음 약재로 사용하시고 과다하게 섭취하거나 장기간 섭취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 법제 과정은 먼저 깨끗하게 세척한 다음 물기를 빼고 프라이팬에 노릇노릇할 때까지 볶으면 독성이 응고됩니다. 응고된 독성 성분은 물에 끓일 때 용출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끓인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도꼬마리 열매는 완전히 익은 늦가을 이후에 채취해야 약성이 좋습니다. 만성비염의 효과를 더 보시려면 물 1리터에 법제한 도꼬마리 열매 5에서 6g, 느릅나무 껍질 2g, 그리고 감초를 조금 넣고 약불에서 1시간 정도 우려내어 하루 3번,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비염에 특히 좋은 도꼬마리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